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어, 그 백봉 일 호, 어, 그 단호박, 어, 파종을, 예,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, 예, 바로 이게 백봉 일 호라고 하는, 예, 단호박인데요. 이 하트형으로 생겼습니다. 어, 그런데 이게 이, 이 단호박이 그 고분질 그 단호박으로서 아주 그 상당히 그 소비자들로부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저는 원래 만차랑 단호박 모종을 그 전문으로 생산하는 농장인데요. 어, 지금, 어, 전부 다 이 백봉 단호박을 많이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차랑 단호박을 그 심으시는 분들한테, 예, 좀 조금씩 그 이렇게 나눠서 공급하고자, 어, 그냥 이렇게 이 파종을 하고 있는데요. 주로 얘는 이렇게 천잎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참 이게 사서 심기가 그 몇 포기만 가져도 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제가 이것을, 어, 하나의 그 천잎짜리를 갖다 파종을 해서, 어, 만차랑 단호박을 그 심으시는 분들한테, 예, 이렇게, 예, 제공을 해드리고자, 어, 이것을, 예, 매년 천잎씩 파종을 하고, 저도 좀 남으면은 저도 좀 조금 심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 씨앗은, 예, 보니까 이, 그, 저, 이 쏟아 보니까, 아, 이, 뭐야, 이렇게 소, 이 소독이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이 그냥 하얀 채로 그대로 있는데, 예, 그냥 뭐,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또 특별히 또 소독할 필요도 없고, 어, 그냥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, 예, 저는 이 오십구 그 트레이를 그 이용을 합니다. 오십구 트레이를 이용을 하는데, 어, 이렇게 해서 이제, 어, 그 오월 초에 나가면은 약 한 삼십 일 이상 묘가 되겠죠. 예. 뭐 육묘장에서는 이렇게 그 이 상토에다가 파종을 해서 위에다가 또 그 이렇게 질석으로, 어, 덮어주고 하는 이런, 음, 작업을 하는데, 예, 그것은 이렇게 자동 기계로 그 하는 작업들이고요. 어, 이렇게 저희 이 일반인들은 이런 식으로 그 일반 원예용 상토에다가, 어, 이렇게 심어줘도 뭐 이 싹이 트는 데는 뭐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. 이 너무 깊이 심어도 안 되고, 어, 어느 정도 그 살짝살짝만 눌러줘서, 어, 이렇게, 예, 파종을 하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파종을 해서 약 이게 온도만, 예, 발화 온도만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맞춰주면은, 예, 한 삼 일이면은, 예, 싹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어, 지금 현재 이 백봉 그 모종도요, 어, 만차랑 단호박처럼 지금 현재 예약 주문을 받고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만차랑 단호박을 주문하신 분들은, 어, 저희 저 고향나루 농원 그 쇼핑몰에 들어오시면은, 예, 바로 거기에, 예, 상품이 다 그 올려져 있고요. 어, 또한 네이버에서도, 네이버 쇼핑에서도, 어, 지금, 어, 네이버 검색으로 만-, 예, 백봉 단호박 모종을 이렇게 치고 검색 들어가시면은, 예, 거기에도, 어, 올려져 있습니다. 단, 예, 거기에는 조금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, 예, 지금 저희 농원, 고향나루 농원 쇼핑몰보다는, 예, 조금 그 수수료만큼, 어, 조금 좀, 어, 가격은 비싸다는 것을, 예, 말씀드립니다. 아, 지금까지, 예, 백봉, 음, 단호박, 어, 그 씨앗, 예, 그 파종 작업에 대해서 영상 일기로 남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